여기서 프로파일러 문제가 나갑니다. 피해자가 남긴 혈흔을 단서로 사건이 벌어진 순서를 재구성하세요.
이게 어려워.
아, 어려운 문제. 제일 어려운 게 나왔네요.
이게 재구성이 제일 어려워.
네.
프로파일러 시즌에서 보면 재구성하는 것을 맞춘 케이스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원래 프로파일러들한테도 중요하고 어렵다고 하셨으니까요.
가장 어렵습니다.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죠. 일단 범행 현장을 재현한 그림을 드리겠습니다. 범인이 공격할 당시에 피해자는 침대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자고 있다가 당했다.
자, 일단 보기를 드리겠는데요. 1번은 침실 바닥, 2번은 옷장의 피, 3번은 침대 아래쪽에 있는 피, 웅덩이가 되어 있는 피입니다. 4번은 차고 쪽 문지방에 있는 피, 다섯 번째는 거실 쪽 문틀에 있는 피. 이 피의 흔적들을 가지고 순서대로 정렬을 해주시면 됩니다.
공격을 하다가 이 사람이 일어나서 도망가려고 일어나서 피가 쏟아졌고 요만큼까지 도망갔는데 뒤에서 땡겨왔나
도망가려고.
잡았지.
보다.
아, 그렇죠.
이게 1번 옷장.
응.
그다음에 여기가 2번. 그다음에 여기를 온 거야. 와서
도망가려고 문을 잡았는데
잡았는데
뒤에서.
잡아당겨서 차고로 끌고 나간 거니까 2, 3, 1, 5, 4.
응. 5, 4.
5, 4. 여기서 의문을 하나 좀 제시를 해볼게요. 이 위에서 찔렀는데 여기서 튀었어요.
처음 사건을. 네, 피가.
그럼 뭐 어디 상체든 이런 데를 찔렀을 거 아니에요?
네.
팔에는 묻을 이유가 없잖아요.
아, 나 그럼 이해했어. 아까 손에 상처가 많다 그랬어요. 얼굴에 찔리는 걸 방어하느라고
어딘가 찔리고, 네.
기어가.
기어갔네.
아, 그러면 네.
아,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처절하게
아유,
그러면 말이
몸싸움이 있다가
싫어.
됩니다.
진짜 싫다.
2, 1,
명확하게 나오네.
그러면.
자, 정확하게 현장 재구성을 마무리하셨으면 정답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네네.
네.